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셈TV 염찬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말라기서 4장 1절에서 6절 말씀까지 그날의 악인들은 너희 발 아래 혹은 발바닥 아래 재가 될 것이다. 이런 그 단락으로 되어 있고요. 본 단락의 두 번째 시간 4장 2절 말씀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히브리어 문법도 익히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디오 성경 4장 2절 말씀 들려드립니다.
וזרחה לכם יראי שמי שמש צדקה ומרפא בכנפיה, ויצאתם ופשתם כעגלי מרבק.
다시 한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וזרחה לכם יראי שמש צדקה ומרפא בכנפיה ויצאתם ופשתם כעגלי מרבק. 이런 본문 되겠습니다. 한 단어 한 단어 읽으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분해하면서 문법 익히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단어요. 베, 자레하 이렇게 이제 읽으시면 되겠고요. 자, 먼저 파싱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접속사 베가 있네요. 자, 펜 바꿔서 할게요. 펜을 바꿔서 네, 펜을 좀 다른 색으로 바꾸겠습니다. 첫 번째 동사 무관한 접속사, 관사, 전치사 있나 봐야 되겠죠? 네, 접속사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인칭 꼬리 어미, 즉 명사에 붙는 소유격 어미나 동사에 붙는 목적어 어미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동사의 머리도 없고요. 꼬리는 아가 되겠습니다. 요 아는 완료 3인칭 여성 단수가 되겠습니다. 꼬리 없으면은 완료 3인칭 남성 단수, 꼬리가 있으면은 여성 단수 아, 타, 트, 티 이렇게 나가겠죠. 그 다음에 그러면은 뭐가 남냐면은 원형이 3개가 남죠. 자, 라흐, 될 거예요. 자라흐. 예, 그래서 이렇게 자라흐가 되고요. 요거는 나오다, 나타나다, 일어나다, 떠오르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보니까 한글 번역 성경에서는 떠오를 것이다. 떠올라서. 개역개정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개역성경은 떠올라서. 예, 떠오르다. 떠오르다라는 말로 했군요. 그러면 요거는 그냥 파싱을 또 해봐야 되겠네요. 자, 먼저 파싱할 때 첫 번째는 뭐냐면은 강조인가 아닌가 봐야 되겠어요. 근데 여기 이제 후음이라서 이중점을 찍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앞에 가 이제 만약에 강조 같으면은 PL이나 혹은 푸말인데 아니니까 동사 머리 없고 강조 아니면은 칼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렇게 쓰기 전에요. 요거는 뭐 예언의 말씀이니까요. 와우계속법 적용을 해야 되겠네요. 와우계속법 적용하고 그 다음에 칼 완료 3인칭 여성 단수 해석하면은 그녀가 떠오를 것이다. 이렇게 이제 해석이 되는데, 근데 이게 이제 저기 진짜 여성을 말하는 게 아니죠. 주어는 이 뒤에 있습니다. 셰메스가 여성 명사예요. 그러면 요거는 주어를 셰메스, 태양이 그래야 되겠죠. 예, 주어는 여기에 나옵니다. 태양이 떠오를 것이다. 라켐, 너희에게. 자, 캠이 2인칭 남성 복수, 라는 이건 전치사죠. 너희에게. 그 다음에 이르에가 나왔네요. 자, 요거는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형용사나 부사 이런 거는 파싱을 안 하죠. 할 수가 없죠. 그런데 형용사인데 여기 체레요드가 있네요. 체레요드는 남성 복수 연계형 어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르에는 의미는 경외하는, 그 다음에 두려워하는 이런 형용사가 되고요. 그러면은 두려워하는 너희가 되겠죠. 그래서 캠을 꾸며줍니다. 그 다음에 셴이 이름이죠.
셈 이름이고요. 여기에 1인칭 소유격 어미가 왔죠. 그래서 나의 이름을 두려워하는, 여기에 경외하는 똑같은 말이에요. 적어도 하나님을 경외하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도 있어야죠. 예, 감히 우리가 범접할 수 없는 분입니다. 그렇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세메스는 이 동사의 주어예요. 그래서 나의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 태양이 떠오를 것이다. 근데 태양이 어떤 태양이냐면은 요것도 형용사고요. 요거는 의로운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의로운. 자, 우리가 의로운 그러면은 이게 그 째데카가 의미하는 기본이 성경에서 나올 때는 이게 하나님의 속성으로서 등장해요. 즉 의롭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성품을 일컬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세메스라고 하는 태양이 하나님의 성품과 연관되어져 있어요. 즉 하나님의 그 속성을 가지고 있는 태양이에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성품은 의로우시죠. 그래서 태양에다가 의롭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하나님과 연관시키는 그런 그 의미의 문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르에. 자, 여기서부터는 일단 다음 문장에 해당했어요. 마르에. 마르에가 뭐냐면은 요거는 명사입니다. 명사인데 어떤 뜻을 가지고 있냐면은 명사인데 요거는 남성 단수명사고요. 요거는 고침, 치료, 건강 뭐 요런 의미의 단어가 되겠습니다. 예. 뭐 고치는 약 이런 뜻으로도 쓰이는데요. 자, 이 단어는 실질적으로 어떤 말에서 온 거냐면은 여기 원형에 있듯이 라파라고 하는 동사죠. 여러분들은 뭐 여호와 라파 그래서 찬양도 있잖아요. 여호와 라파 그러잖아요. 라파가 무슨 뜻이냐면 치료하다.
고치다 라는 의미를 지닌 동사에서 나온 겁니다. 자, 마르에 그러니까 마의 쉐어면은 아시아면은 히필이잖아요. 그죠? 맴 있으니까 분사고 히필 분사로 쓰이다가 명사가 된 거죠. 그죠? 예, 분사는 명사를 꾸며주기도 하고요. 아예 명사로 쓰이기도 하죠. 그걸 명사적 용법 혹은 독립적 용법 이렇게 여러분들이 말합니다. 예, 이렇게 하고 요거는 요 정도로만 하고요. 하여튼 치료하다라고 하는 것에서 그러면 치료하는 것 뭐 이렇게 되겠죠. 치료하는 것, 그게 이제 고침, 치료, 건강 이런 의미로 쓰입니다. 그래서 치료가 베케나페하 그랬어요. 이거는 카나프라고 하는 명사에 카나프라고 하는 명사에 이거는 복수 연경처럼 이렇게 쓰인 건데요. 하가 있어요. 하는 그녀인데 여기서도 여성 명사는 태양밖에 없으니까, 예, 그런데 카나프는 날개, 끝, 뭐 이런 의미로 쓰였는데, 한글 개정 성경에서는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여기 비춘다는 말 없어요. 비춘다는 말 없고요. 요거는 날개 안에 날개로, 그녀는 태양이죠. 그죠? 그럼 요거 바꿔 쓸게요. 태양의 날개 안에 날개로, 날개에 의해, 요 정도가 이제 가능한데요. 의로운 해가 나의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 나타날 것이고, 그 다음에 마르페가 그녀의 날개 아래로부터 나타날 것이다. 뭐 이렇게 번역이 돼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에 배로 시작하는 새로운 동사가 들어오네요. 그러면 문장이 여기서 맞춰지는 그 악센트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일단 문장이 맞춰지고요. 그래서 그렇게 번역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왜 차템 그랬어요. 요 단어를, 자, 요거는 접속사니까요. 접속사 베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인칭 꼬리는 없죠. 두 번째 동사의 머리는 요드가, 요거는 미완료 요드가 아니고요. 요거는 동사의 요드예요. 그러니까 요건 동사 머리가 없다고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꼬리가 여기 템이 있네요. 템면은 완료 2인칭 남성 복수 동사 어미가 되겠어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야차가 요게 이제 그 강조인가 봐야 되는데, 강조인가 봐야 되려면 여기 이게 이제 두 번째 글씨니까 여기 점이 있어야 되는데 없어요. 예, 강점이 없고 동사의 머리가 없으면은 칼이죠. 그래서 여기는 칼의 완료의 2인칭 남성 복수가 되겠고요. 그러면 왜 이런 게 안 왔냐면은 원래 원형은 야차잖아요. 그죠? 야차인데 요게 왜 아무것도 없냐면은 여기 어미가 와서 동사 어미가 템하고 발음까지 있으니까 여기 뒤에가 그러면은 그 악센트가 강해져요. 그러면 이 템이라고 하는 이 발음까지 다 내려면 앞에서는 가벼워져야 돼요. 그래서 대체적으로 이런 경우에 카메츠가 어미 때문에 줄어들 때는 이렇게 쉐와로 들어올 때가 많은데, 예, 쉐와는 발음이 안 나오고 이게 더군다나 요드니까 아예 쉐와를 안 썼죠. 그래서 위차템 이렇게 읽었는데요. 예, 그런 뜻입니다. 여기서 끝나고 그리고 그러면 아니면 그 결과 뭐 이렇게 될 거예요. 너희가 요거는 와우계속법 적용돼서 나올 것이다. 그 다음에 우피시템 그랬네요. 여기 템이 있는 거 보니까 여기 동사인 것 같아요. 자, 요것도 그 다음에 완료인데 요거 한번 파싱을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첫 번째 천천히. 자, 첫 번째 우 접속사 있고요. 무관한 인칭꼬리는 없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동사 머리는 없어요. 동사 꼬리가 이것도 역시 템이죠.
이것도 2인칭 완료 2인칭 남성 복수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강조인가 봐야 되는데 강조 여기 점 없네요. 강조 아니고 동사 머리가 없으면은 요거는 칼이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칼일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에 원형이 지금 글자가 두 글자밖에 안 남았죠. 그 원형이 무슨 동사냐면 푸시라고 하는 두 글자 동사예요. 그러면 이것도 쿰처럼 바뀌는 게 쿰 동사처럼 다르게 바뀌죠. 자, 쿰 동사 이렇게 두 글자 동사는 두 글자만 보이면 완료 아니면은 분사예요. 그러면 여기 완료꼬리가 있으니까 이건 완료라는 뜻이겠죠. 예, 이럴 땐 모음을 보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칼, 완료 2인칭 남성 복수. 그럼 원형이 푸시인데 푸시가 무슨 뜻이냐면 날뛰다, 뛰어오르다, 달려들다 그런 뜻이에요. 예, 그리고 해석을 하면 너희가 달려들 것이다, 뛸 것이다. 그렇게 되겠죠. 왜냐하면 이게 와우계속법 적용되니까요. 예, 그런데 뭐처럼 여기 캐가 있네요. 캐는 뭐뭐 같이, 뭐뭐처럼 이런 의미를 나타내는 전치사죠. 뭐뭐대로, 뭐뭐를 따라서 뭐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에겔이 뭐냐면 송아지예요. 송아지. 요거는 남성 복수 어미죠. 연계 어미죠. 그래서 송아지처럼. 자, 도시분들은 송아지처럼 뛴다는 게 무슨 얘기인지 몰라요. 근데 이제 저같이 어려서 어릴 때 시골에서 자란 사람들은 압니다. 예, 근데 요즘에 또 시골에서 자라도 요즘은 송아지가 뛰는 걸 잘 몰라요. 옛날에는 농가면은 웬만한 집에는 소를 다 키웠어요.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이렇게 키우고 소 키우는 장소를 외양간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송아지를 낳으면요, 송아지는 잠시도 가만히 안 있어요. 이리 뛰고 저리 뛰고 엄마 주변을 맴돌면서 그래요. 굉장히 힘차 보이죠. 활기차고 그런 풍경을 지금 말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마르벡이라고 하는 것은 요거는 외양간이란 명사예요. 명사 남성 탄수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마르벡 외양간. 그래서 외양간의 송아지처럼. 그렇죠. 송아지는 외양간에서 지네 엄마 주위를 맴돌면서 이리 뛰고 저리 뛰고, 엄마도 가서 치받고 옆에 있는 벽도 치받고 막 그래요. 힘이 남아나서 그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누가요? 여호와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 자, 여호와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 여호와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하나님께서 본문과 연관되어져서 저는 말하는 겁니다. 고아와 과부와 가난한 자들과 연관되어져 있죠. 그것이 십일조와 연관되어져 있죠. 그 다음에 그 십일조와 오늘 본문 연관되어져 있다고 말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여호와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은 십일조를 잘 하는데 그 십일조는 뭐와 관련이 있다고요? 그렇죠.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 즉 그 사회적 약자, 자신의 능력으로 생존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그런 사람들이죠. 기업이 없기 때문에. 자, 그렇게 여러분들이 읽으시면 돼요. 예, 본문에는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여호와 이름을 경외하면 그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아끼는 마음이 생길 거고, 그래서 그들에게 소요되는 십일조도 눈속임으로 하지 않고 충실하게 할 거고, 그렇게 여호와를 섬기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의로운 태양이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떠오르게 할 거고요. 그 다음에 그러면 그 결과로 너희가 나올 거고, 그 다음에 막 뛰어오를 거고 그래요. 근데 뭐처럼? 송아지처럼, 외양간의 송아지처럼 그렇게 막 나가서 뛰고 달려들고 막 그렇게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하고 마치겠습니다. 베자레하 라켐 이르쉐미 셰메스 제데카, 의로운 태양이 나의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 떠오를 것이다. 그리고 마르의 광선도 떠오를 것이다. 하 비케나페하, 비케나페하, 그녀의 태양에 의해, 태양 아래는 아니고요. 태양에 의해, 태양 날개로, 뭐 그런 뜻이 되겠네요.
아니면 그 태양의 끝에서, 뭐 요런 뜻도 되겠습니다. 끝에서 나올 것이다. 떠오를 것이다. 그러면 너희가 나아갈 것이다. 그리고 너희가 뛰어오를 것이다. 뭐처럼? 외양간의 송아지처럼. 오늘 본문 내용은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여호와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은 활기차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활력을 주신다. 그런 의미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한 가지 마치기 전에 광고 말씀 좀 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본문 6절까지 마치면 제가 헬라어 문법을 다시 여러분들과 공유하기를 원합니다. 헬라어 문법 할 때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